방송에 나갈 수 있을지 나도 몰라.
굉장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지금.
막 울화통이 터져 지금 내가.
무시하지 마시고, 웃지 마시고. 같이 보고
쉽게 보고
풀어보는 정치합시다 코멘터리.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저희가 타이틀을 보고 또 아무 말도 안 할 수가 없어요. 뒤에 깔린 곡이 그 젓가락 행진곡이죠. 저기에 담긴 의미가 있다고.
음악 감독님이 이제 말씀을 해주신 바로는 그게 있잖아요. 젓가락이 두 명에서 치는 거니까 홍준표와 유시민 두 사람이 나와서 이제 티키타카를 한다.
음, 그렇죠.
뭐 그런 뉘앙스로.
유 장관이 지난번에 홍카레오 한번 하자고 해서 그거 한번 따라가고 또 백분토론 하자고 해서 그거 한번 따라가고.
어, 근데 방금 이제 그 얘기가 나왔어요. 이제 백분 토론에 이어 세 번째다. 그래서 사실 정치합시다가 처음 나왔을 때 이제 백분 토론 따라했다, 엠비씨 따라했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이거 저희 억울한 부분이잖아요, 기자님.
그렇죠. 이렇게 저희가 이미 저 두 분이 섭외가 돼 있는 상태였어요.
구월에 이미 섭외가 돼 있었다.
그러니까 제가 오기 전에 이미 저희 단장님과 팀장님께서 저 두 분을 섭외를 끝내놓으신 상태였고, 그래서 저는 저희는 이제 저 두 분을 어떻게 하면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 기획을 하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이제 뭐 갑자기 백분 토론에 두 분이 나가신다는 기사가 나와가지고, 그때 저희 그리고 나서 저희 방송 나가고 나서 댓글에도 보면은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두 사람 너무 식상하지 않냐부터 시작을 해서 백분 토론 따라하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뭐 저희는 떳떳합니다. 이미 뭐 백분 토론이 기획되기 이전부터 이미 두 사람은 저희 출연 섭외가 다 돼 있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삐지는 사람이야. 뭔가 잘못되면 거기에
지금 보시면 최은정 아나운서가 사회자 진행자신데 끼어들질 못해요. 좀 약간 안쓰럽다. 약간 머뭇머뭇하는 게 지금 나왔었잖아요. 예. 저 홍준표 전 대표가 저희 그 프로그램 출연하면서 그런 얘기를 여러 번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 말 끊지 마라. 어. 그 얘기를 백분 토론에서도 아마 그 요구를 했다라고 저는 들었고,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진행자가 너무 나의 발언에 대해서 개입하지 말고 나는 가만히 두면 알아서 잘할 수 있다. 아니, 특히, 응.
아, 그리고 말 끊지 말란 거 너무 너무 멘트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그러니까 내 말 끊지 마! 이렇게 하면은 또 약간, 그쵸? 말 끊지 마! 뭐 이렇게 하면은 좀 약간 어 그럴 보일 수 있는데, 그렇다라기보다는 본인의 말을 충분히 잘 할 수 있게끔 시간을 주고 기회를 달라라는 의미로 저는 이해는 했습니다만,
내 대선 토론회 할 때 문재인 후보한테 내가 한 살 많아도 화냈잖아.
이보세요. 예. 제가 그 조사 때 입건했던 변호사입니다.
아, 이 two shot.
이보세요라니.
이보세요라니.
저는 저 토론회 할 때 이보세요라고 하길래 버릇없이 합니까? 이러길래 실제로 그 자리에서 검색을 해서 봤어요. 문재인 당시 후보가 <laughs> 나이가 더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저걸로 굴려먹을, 이게 굴려먹을 일이 좀 있겠다 싶긴 했는데.
아, 근데 그 민심포차 마지막에 이제 인사하는 걸 보시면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 텐데 이제 그 부분을 보시면 이제 또 홍준표 대표가 그런 말을 해요.
같이
맘먹을까 홍준표?
그래서 유시민 대표가 맘먹을까 홍준표 하면서 이렇게 어깨동무를 하거든요.
아,
네, 이게 진짜 킬링 포인트예요.
정치 현실을 가장 잘 보여주는 어떤 현상, 키워드는 바로 광장 정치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아, 이
이 광장 정치라는 말이 계속 누가 무슨 말을 정하잖아요.
맞아요.
무슨 정치, 무슨 정치.
음.
이거를 누가 만드는 거예요, 도대체? 계속 외워야 되게.
기자님
진짜 너무 짜증이 나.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아?
언론사 시험 위주로만.
취준생 공감하시죠? 얼마나 그 프레임을 짜는지 너무 힘들어요, 외우느라.
이렇게 난 나한테 화를 내는 것 같죠?
기자님이시니까. 하시라고.
기사에서 나온 말이니까.
아, 이걸 이거 제가 변명을 해도 됩니까?
네, 변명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일단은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돼요. 광장 정치라는 아. 단어를 과연 누가 만들었는가.
음.
물론 저런 걸 이제 그 언론이 만들기도 하고요.
아.
언론에 노출되는 학자분들이 만드시거나 아니면 진짜로 학 저기 뭐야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만드실 수도 있는데, 저런 걸 개념화하는 이유가 머릿속에 떠올렸을 때 아, 그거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하나의 단어로, 우리가 촛불 집회라든가 태극기 집회처럼 많은 사람들이 광장이나 넓은 공간에 나와서 자기의 주장을 하는 것이라고 장황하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광장 정치.
서초동 그거는 관제 집회고.
대표님, 그 이제
그거는 관제 집회고.
네.
그렇게 근거 없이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근데 저는 여기서 무시하지 마시고 웃지 마시고 아, 예.
아, 예. 예.
관제 집회 해설을 안 해주셨더라고요. 이 친절한 정치합시다 방송이 관제 집회는 모두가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아, 예. 요 정도는, 요 정도는 우리 임다솔 씨께서 설명 가능하지 않으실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 정도는이라는 말이 굉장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지금.
사과하세요, 일단. 일단 사과 먼저 할까요?
네, 뭐.
사과. 사과하시고.
사과드리고요. 예. 관제 집회에 대한 설명은 제가 친히 임다솔 씨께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관제 집회. 집회는 알잖아요.
그럼요.
관제는 관, 정부 같은 데서, 기관에서 돈을 주고 만들어낸 집회다, 이게.
음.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자발적으로 시민들이 참여한 게 아니다.
이걸 한 게 아니다. 어, 어.
억지로 만들어낸 거다. 필요에 의해서.
오늘 전화해서 오늘 서초동에 한 삼십 명 모여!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돈 주고.
어, 그렇게 했다고 이제 지칭을 하시는 거죠.
십칠 대 딱 지나면서 소위 삼팔육들이 어, 국회 딱 들어오면서 이건 목욕탕 가도 그, 그 아는 체를 안 해요.
아, 목욕탕에서 아는 체죠. 제, 제가 홍 대표님.
아니, 아, 여자는 알지.
아니, 아니 근데 저는 동네 목욕탕 가도 친구를 마주친 적이 그렇게 없거든요. 근데 무슨 국회의원들은 뭐 목욕탕 가면 다 만나나 봐요?
있지 않나요? 의원들 가는 목욕탕이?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정해져 있는.
어, 약간 저는 여성 의원님 모셨는데 자주 가시는 미용실.
아,
그리고 여당과 야당 의원이 따로 가요.
국회 안에 의, 의원 전용이 있죠.
어, 있어요, 있어요, 미용실. 네, 있어요.
목욕탕이 있고, 그러니까 영감님들만 들어가시는, 그러니까.
목욕탕도 있어요. 네네네. 호칭이 영화.
어, 국회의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아,
하고 싶어요?
하고 싶죠? 아, 시설 진짜 좋아요. 진짜.
궁금하긴 하네요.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사십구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야의 평가도 굉장히 엇갈렸는데요.
나 여론조사 저걸 안 믿는 게 왜 안 믿냐? 한국의 여론조사는요, 저 보면
이런 게 약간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 정치인들이 어느 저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막 여론조사의 신뢰도에 대해서 막 엄청 뭐라 해요. 막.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뭐 그 다음 주 좀 좋은 결과 나와. 그럼 또 그냥 그걸 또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그걸 인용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야심차게 기획하고 있는 정치합시다의 원래 기획,
그럼요. 응.
그럼요.
여론조.
제대로 된
응.
그럼요.
음,
설명 한번 부탁드릴까요?
제대로 된 여론조사를 하겠다.
그렇지.
음.
<laughs> 돈, 돈 많이 들여서.
이게 돈을 많이.
저의 제안인데 혹시 우리 두 분 모시고 요 앞에 포차, 포장마차 가서 한잔 하면서 조금 더, 예, 좀 더 자유스럽게
이게 너무 어색한 방송 발언 아니었나요? 전 이때 빵 터졌어요.
아, 이거는 방송에 안 나가는 거죠, 이제.
아, 저, 저 이렇게 포차로 넘어가지 않고
포장하고.
이 발언이 너무 웃겨요.
나가죠. 왜 안 나가요? 방송에 안 나가면 왜 찍어요?
카메라는 같이 갈게요.
방송에 안 나가면 왜 찍냐.
이러면서 톰과 제리라고.
응.
어.
어, 제리, 제리.
지금 다 이미 방송에 이 차 이 부를 쓴 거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
<laughs> 심지어 포차로 가는 게 사전에 다
어, 다 약속을 했는데.
그러니까요.
약속이 돼 있죠. 아, 이게 저거는 홍 대표가 약간 컨셉 잡은 걸 수도 있어요. 음.
아,
아.
약간 귀엽잖아요.
어,
그렇게 하니까.
웃기다.
어, 어.
톰 귀여운 컨셉.
본방 나가고 댓글 같은 걸 많이 확인했잖아요. 근데 좀 많았던 얘기 중에 하나가 음악이 튄다. 음악 클래식이 좀 튄다.
음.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걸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냥 진지한 얘기를 하면은 조용히 두 사람 티키타카 하는 걸 듣고 싶은데 왜 음악을 깔아서 내 감정을 <laughs> 컨트롤 하려 그러냐. <laughs> 이런 느낌이 아니었나.
아, 내, 내 감정을
아.
왜, 그, 그쵸.
함부로 건드리려 한다.
왜 멜로드라마 보면은 약간 클래식 그 약간 슬픈 발라드 나오면 더 슬퍼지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진지한 얘기하는데 왜 갑자기 나를 춤추게 만드냐. 즐거운 음악 틀어서.
춤추게 만든다.
요런 느낌? 어.
이렇게?
다음에, 다음에 제작할 때 음악 감독님 얼굴 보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아, 저요?
어.
아, 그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저 이제 반- 본방도 다 봤는데 마지막 한마디씩 하고 끝낼까요?
네, 이제 마무리, 마무리해야죠.
네. 우리 막내부터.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야, 이십일 세기의 막내부터 이게
아, 그러면은 장유유서 할까요?
그래.
장유유서?
아, 아니 이십일 세기 랜덤, 랜덤하게.
아, 가위가위보 할까요?
그러니까 <laughs>
편집해주세요. 가위가위보 가죠.
아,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만약에 제 분량이 없다면 너무 많은 비방 얘기를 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도 제 자리가 있기를 바라면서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음.
지난주 금요일에 방송된 그 일 회가 마지막에 보면은 끝.
예, 끝.
그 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규 방송으로 매주 나가는 방송이면 다음 이 시간에 이게 나가야 돼요, 원래.
네. 어, 그렇죠.
네.
그런 디테일에서 그게 있었구나.
그죠? 근데 이게 특집 방송은 나가면 끝이거든요.
어.
다음 또 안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다음에 언제 나갈지 몰라요. 나도 몰라요.
<laughs> 저희 모두 이제 인턴들이 제작 환경에 직접적으로 뛰어든 첫 번째 콘텐츠, 첫 번째 방송이니만큼 그 의미가 되게 남다르, 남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코멘터리로 저희 뒷이야기도 많이 풀어드리고 또 실제로 이십 대 시청자들로서 어려운 이야기들 또 기자님 통해서 많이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번 콘텐츠 기획을 했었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그럼 저희는 정치합시다 이 화가 나오는 그날 다시 만나요. 부디!
부디.
<laughs> 너무 엠짝퉁이야.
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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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할 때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계속 출연하실 줄 알았는데 참 아쉽게 됐죠.
역시 정치인은
그러니까요.